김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종목 바로 박셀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좀 이 변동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예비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되면서 이 주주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갑자기 또 음봉 전환, 장 초반에 굉장히 강했었죠. 자, 우리가 향후 주가를 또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남은 또 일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영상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요 무상증자 관련한 종목들 계속 오르고 있죠. 자, 이 종목 여러분들 발표 전에 반드시 준비하셔야 된다. 발표하고 나면 너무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그냥 결과가 뭐냐, 예비 연구 결과에서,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객관적 반응률 66.7%, 그 다음에 질병 조절률이 100%. 자, 그러면서 가치를 증명했다. 자, 원래 20명인데 지금 일단 이 중간이니까 12명 대상으로, 환자 대상으로 한 데이터라는 거죠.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요 박스 NK, 자, 우리가 지금 이 간 세포암 쪽이죠. 자, 여기에서 자, 12명 환자에 대한 예비 연구 결과가 발표가 나온 건데, 자, 1차에서 어땠죠? 자, 완전 반응 4명, 부분 반응 3명 이래가지고 객관적 반응률이 63.6%, 질병 조절률이 몇 프로? 81.8%였어요. 자, 근데 이제 이것들이 늘어났다라는 거죠. 아, 물론 이게 이제 좀 70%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죠? 그래서 제가 어제 이거 한 70% 넘어가면 더 좋겠다 이랬겠지만, 자, 어쨌든 유의미한 결과다. 왜? 1차보다 1차랑 비슷했으면 실망했을 거예요. 하지만 1차보다 높았던 부분. 자, 이게 이제 100% 나온 거고, 이게 이제 66%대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했던 부분, 자, 투여 용량이 2배가 됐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투여 용량이 이제 2배로 증가된 까닭은 역시나 이 안전성과 유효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자세하게 이제 보기 때문에 3명 먼저 이제 진행을 했고 17명에 대해서 이제 투여를 진행을 할 건데, 자, 요 부분에서 이제 12명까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다음은 뭐다? 이제 20명 대상으로, 예를 들어 20명 대상으로 하는데, 자, 이 정도 수준의 객관적 반응률과 질병 조절률이 나온다? 자, 그러면 주가는 이제 더 반응하는 거죠. 그리고 더욱더 글로벌에서 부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왜? 머크 안 됐다 그랬잖아요. 제가 예전에 뭐라 그랬죠? 반사이익. 그러니까 이제 HLB나 박셀바이오가 간암 쪽에서 이 반사이익으로 이 주가가 반응을 하는 거고, 그 전에 여러분 제가 큰 그림 보라고 말씀드렸죠. 왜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 종목들이 그리고 이 투자 자금들이 들어오느냐, 암과 뇌라고요. 자, 뇌가 지금 아직 조금 안 움직이고는 있지만, 자, 여기로도 뭐 하고 있다? 자, 세력의 자금, 투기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 지금 먼저 반응하는 게 이 암과 관련된 부분에 이 투기 자금들이 다 들어와 있던 거고 하반기를 끌고 가고 있는 거죠. ST큐브도 마찬가지고 HLB 그룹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따로 이렇게 좀 말씀드렸던 부분들 관심을 가져놓으라고 하는 게 이 마이크로바이옴 쪽 꼭 관심 가지세요. 지놈앤컴퍼니라든가 고바이오랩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주가는 현재 왜 이러한 상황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자, 그 전에 여러분 주식은 뭐다? 언제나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다. 자, 그러기 때문에 자, 분명히 어제도 이 조정 구간 때 들어오셔서 오늘 단기 차익 실현하고 나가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결국에는 이 정보가 더 중요한데 제가 이전부터 늘 말씀드렸던 10월과 또 11월에 뭐가 있죠? 자, 각종 이런 암 학회라든가 자, 이런 부분들이 있고 추가적으로 이 나올 호재들이 있다. 우리가 왜 지금 박스 NK만 보고 있지만 박스루킨과 관련된 호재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정보들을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는다. 내가 지금 이 고점에 조금 물려 있다고 하시더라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정보들을 반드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간암과 관련해서 지켜보고 있지만 추가 박스루킨과 관련된 시장에 나올 또 호재가 있습니다. 이 정보 제가 이 자료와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037-4831번입니다. 정보와 자료는 저 김 교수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박셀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이 자료와 이 정보를 알고 있어야 돼요. 미리 꼭 읽어보셔야 된다. 이 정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멘탈을 지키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물을 탈 건지 아니면 내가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얼마나 더 할 건지를 타이밍을 맞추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010-4037-4831번 이 정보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셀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이러한 음봉이 나오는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장 초반에 뉴스 아주 그냥 아침 일찍 나오면서 주가가 오늘 빵 뛰었죠. 자, 이렇게 뛰었어요. 오늘 이 뉴스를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거죠. 자, 뒤늦게 또 오늘 따라 들어가신 개인 투자자분들도 있을 거다. 자, 그게 뭐죠? 자, 이렇게 장 초반에 올리고 이 파는 물량. 자, 이거는 일단 단기 시세 물량이 나오면서 이 물량을 개인들에게 일단은 던진 거예요. 왜? 오늘 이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애들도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빠진 건데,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제 이게 아, 끝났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헤드앤숄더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다.
왜? 자, 이게 왼쪽 어깨고, 자, 머리가 되는 부분, 아직 이 시세와 관련돼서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 호재가 나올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큰 그림을 보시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일부 이렇게 나오는 건 단기 물량 나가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지금 저점에서 사고 있는 또 이 세력 물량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오늘 흔들릴 필요가 없다. 자, 대명에너지 볼까요? 자, 대명에너지 오늘 어마어마하게 갔죠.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어제 영상이죠. 자, 주가 더 올리겠다는 세력의 확실한 의도 8월 31일 어제 제가 영상을 촬영해드린 겁니다. 대명에너지 제가 영상에서 뭐라 그랬죠? 얘네 분명히 37,000원까지 올릴 수 있는 여유가 있다. 세력이 어제 다시 이 계좌에서 이 계좌로 돈을 옮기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굳이 음봉 저렇게 시간의 상한가 보내고 밀었다고 해서 여러분 흔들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은 35,000원에서 37,000원 100% 이 구간으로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저 영상을 보시고 자, 어제 파신 분들은 후회하는 거죠. 근데 제가 어제 드린 말씀처럼 물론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 정보 큰 재료를 보고 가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세력의 이 자금을 추적을 해야 된다니까요. 이런 것들을 알면 내가 더 근거를 가지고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대명에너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뭐라 그랬죠? 자, 여러분들은 35,000원부터 이 37,000원까지는 이 안으로 구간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 왜? 어제 100% 다시 올리겠다는 의도였으니까요. 이게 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겐 하나의 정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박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자, 지금 1차적으로 우리가 이 뉴스를 봤어요. 자, 이 뉴스는 지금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누군가는 자, 이제 끝났습니다 하고 자, 이제 팔고 나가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아니다. 왜? 그 다음에 나올 호재가 있다니까요. 이 호재를 알고 있어야죠. 그러니까 오늘 저렇게 또 저점에 사고 있는 세력 물량이 모으고 있는 물량이 있다라는 거겠죠. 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료를 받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반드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추가 호재건 꼭 읽어보세요. 자, 여기 보이시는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010-4037-4831번. 자, 정보와 자료는 저 김 교수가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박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이 매매 전략도 또 리뉴얼해서 다시 올려놨습니다. 새롭게 갱신을 해놨으니까 자, 흔들리지 마셔라. 자, 이게 여기서 이제 뭐 헤드앤숄더 오른쪽 어깨 끝나는 거 아니다. 자, 뭐다? 다시 이제 머리, 자, 이 대시세 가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이 타이밍 맞춰서 어느 구간에서 내가 추가 매수할 거냐, 자, 이것만 결정하면 되는 거겠죠. 자, 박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자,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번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다. 플러스 추가 호재 박스루킹 관련해서 나올 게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두 번째, 자, 오늘 다시 또 이 구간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이 물량이 또 들어오고 있는 게 있다.
이 강하게 이 세력이 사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세 번째, 반드시 여러분들 매매는 심리에 달려 있기 때문에 이 추가 호재와 관련된 이 정보를 받아보시고 읽어보셔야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를 하면서, 자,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037-4831번입니다. 자, 정보와 자료는 무료로 보내드리니까요. 자, 박셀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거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무증 발표 전에 꼭 이 종목도 관심 가지고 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8월에 반드시 사둬야 할 종목, 자, 무상증자 발표합니다. 이거 두 종목 무상증자 무조건 발표를 하기 때문에, 자, 8월이 가기 전에 이 두 종목은 반드시 사두셔야 한다. 자, 요 두 종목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종목 제2의 G2파워다. 자, 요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왜 이 15일 단위로 얘네가 올려놓고 계속 이렇게 조정을 주느냐. 가서 G2파워, 자, 차트 한번 보세요. 얘네가 뭐라는 거냐면 권리락 무증 발표하고 또 올리고 권리락 이후에도 또 올리기 위해서 주가 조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무상증자를 할 수밖에 없느냐. 자, 유보율 7500%. 자, 유보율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자본금. 자, 자본금 16억. 자, 1대4. 자, 1대4 해도, 자, 자본총계 956억 대비, 자, 얼마가 된다? 자, 64 더해서 뭐 한 80억 정도. 자, 뭐다? 자본총계 대비 자본금 무상증자 대규모 무증을 해도 10% 미만이다. 자, 근데 더 중요한 거, 품절주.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 종목을 좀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 소수의 사람들은 있어요. 자, 이게 지금 8월 말에서 9월 초에 무상증자가 발표 임박했다. 그러기 때문에 이 종목을 우리가 발표하기 전에 사야 돼요. 발표를 하면 일단 상한가를 보내버린단 말이죠. 무증, 이 종목 지금 8월 말에서 9월 초 무상증자 임박했으니까 발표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이 종목 8월이 가기 전에 반드시 사둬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무상증자 예상 종목. 이거는 예상이 아니다. 이거는 내부 통해서 저 김 교수만, 이거 아무도 몰라요. 김 교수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오픈을 하는 겁니다. 자, 시장에 아직 아무도 몰라요. 왜? 엠바고다. 무상증자 예정 종목. 이거는 다른 사람들 아무도 예상을 못해요. 자, 이 종목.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볼 때 유보율 1500%. 앞에 종목보다는 작다고 해서 이 종목을 무시하면 안 된다. 자, 자본금. 자, 1대3. 자, 이거 무증 100% 나옵니다. 자본총계 596억. 자, 1대3 해서 자, 600에 해봤자 160억 한 25% 정도. 자, 그런데 중요한 거. 이 세력이 매집을 완료해놨다. 자, 차트 볼까요? 자, 이 구간에서 지금 계속 세력이 매집해. 최근에 오르는 이유도 사람들 몰라요. 왜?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을 해야 돼요.
소리 없이 조용히 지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거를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된다. 자, 이 종목 발표 후 권리락 전까지 100% 이상 분명히 띄웁니다. 이거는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몰라요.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두 가지 종목 여러분들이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는다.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들을 사두셔야 된다. 제가 지금 딱 소개해드린 이 두 가지 종목. 자, 앞에 제2의 G2파워, 그죠? 자, 제2의 G2파워 되는 종목. 그리고 자, 요거 아무도 모르는 무증 종목. 요 두 종목 사두셔라. 반드시 8월 중에 사두셔야 된다. 자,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요 두 종목 받아보실 분들 010-4037-4831번입니다. 자, 8월에 반드시 사둬야 되는 무증 발표 종목, 자, 무료로 제가 보내드립니다. 자, 요 두 종목은 숫자 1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요거 두 가지 종목 딱 종목명 문자로 싸드립니다. 문자로 싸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037-4831번으로 숫자 1, 숫자 1 보내주시고, 자, 8월에 이거 두 종목 사두시면 8월 그냥 여러분 매매 끝입니다. 9월 초에 여러분들에게 그냥 계좌 수익 남겨주는 종목이니까 반드시 꼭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꼭 이 두 종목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